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19장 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죄는 전염성이 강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아브라함의 환대 속에 떠난 두 천사가 저녁 때 되어 소돔에 도착합니다. 소돔성 어귀에 앉아있던 롯이 두 천사에게 자신의 집에서 하룻밤을 쉬어가라고 간청합니다. 두 천사는 롯의 집에서 음식을 대접받았습니다. 그런데 소돔 사람들이 손님들을 내놓으라고 위협합니다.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그들을 상관한다는 의미는 동성 간의 성적인 관계를 맺고자 한 것입니다. 동성 간 성관계는 율법에 명시된 가장 큰 죄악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시대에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고 있는 동성애의 문제가 이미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장차 세우실 의와 공의의 나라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소돔 사람들의 행동은 종교적, 도덕적, 사회 관습에도 어긋나는 행동이었습니다. 롯은 그들에게 두 딸을 내어주겠다는 제안을 했습니다. 두 천사를 보호하려는 의도이지만 롯조차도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스스럼 없는 가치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 천사는 롯이 위험에 처하자 롯에게 속한 자들을 성 밖으로 나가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곧 소돔성에 임할 멸망의 심판에 대비하라는 경고를 합니다. 이에 대해 롯을 비롯한 가족들의 반응은 다릅니다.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반면 롯을 따르기는 하지만 지체합니다. 강제로 천사들은 롯의 손을 잡고 성 밖으로 이끌어냈습니다. 두 천사들은 심판과 파멸이 임박해 있음을 알립니다. 그러나 롯은 소돔의 지위와 재물이 아까웠는지 작은 성 소알로 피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롯은 끝까지 소돔성을 포기하지 못했습니다. 소알은 소돔에서 가깝습니다. 언제라도 소돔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리의 장소였습니다. 소알은 구원의 장소가 아닙니다. 롯이 구원받으려면 천사들의 명령대로 가야 합니다. 신앙의 길이 아닌 곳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 신앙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세상의 악으로 인해 오염된 것은 없는지 살펴보게 하소서.